안녕하세요. 리볼버의 감독 오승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더운 여름날 비도 오는데 저희 리볼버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리볼버에서 본부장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날도 덥고 습한데 이렇게 휴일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리볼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즐겁게 보시고 여러분들 그 좋은 감상들 여러분들과 많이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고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수영 역을 맡은 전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많은 팬분들 덕에, 관객분들 덕에 저희가 2차 무대 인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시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은 후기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리볼버 잘 되게 좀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동호 역할을 맡은 김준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휴일에 귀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좋은 얘기 많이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고 조심히 돌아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리볼버에서 앤디 역할 맡은 지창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이렇게 더운 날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이렇게 더운데 저희 영화와 시원한 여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원래는 저희가 그 사인이 담긴, 저희 사인이 다 담긴 포스터와 소주잔을 드리는데요. 팝콘도 있네요. 여튼 골고루 한번 나눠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앉아 계시면 안전하게 저희가 배달해 드릴게요. 네, 나눠주세요. 자, 인사드릴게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